안녕하세요. 일코입니다. 제가 오늘은 봉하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봉하마을 입구고요. 왜 이래 이거? 봉하마을 입구고요. 이제 여기서 이쪽으로 쭉 들어가면 그 여러분들이 예, 사진으로만 자주 보시던 그 장소가 나옵니다. 예. 일단 음료수 한잔하고 출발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금만 가시면 이제 여기가 입구인데 안내소가 있고, 아, 이렇게 쭉 가면 나올 것 같아요. 예. 어. 여기 오시면 여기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장이 있고요. 자전거? 자전거 대여서 어. 어, 됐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 저는 여기만 갈 거예요. 여기 여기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왜 이리 공사하고 난리 났네. 아무튼 이리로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바로 부엉이, 저기가 바로 부엉이산 같은데요. 부엉이산. 저 큰 두 개, 부엉이 바위? 아, 부엉이 산이 아니고 부엉이 바위. 예, 좀 더 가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대통령 생가부터 나오네요. 생가부터 들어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위에 저 바위가 부엉이 바위고요. 아니다. 저게, 저, 저게 부엉이 바위다. 저 뒤에 있는 게. 저게 부엉이 바위고, 이건 사자바위. 이건 사자바위고요. 이렇게 가면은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의 생가가 나옵니다. 이렇게 안내소가 있고요. 안내소 무시하고 그냥 들어갑니다. 예. 무시하고 들어갑니다. 예, 잡으면 잡는 대로 그냥 잡히고요. 예. 안 잡네요. 안 잡네요. 예. 어, 여기가 <clears throat> 생가네요. 예. 조촐하네. 음. 근데 요즘은 이런 집에서 살려고 해도 못 살죠. 예. 이런 집이 귀한, 귀한 집이 돼버렸어요. 예. 어씨. 이런 집이 어딥니까? 예. 제가 봤을 때 십억 줘도 못 살 것 같은데. 음. 깨끗, 깨끗하네요. 예, 깨끗하게 관리 잘 되, 관리 잘했네. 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이렇게 출구로 나가면, 나오면 뭐가 있는데, 어, 이건 별거 아니고요. 예. 음. 바로 앞에 밭이 있고. 아우씨, 뭐야 이거. 아우씨, 깜짝이야. 아, 이렇게, 아, 출구에 이렇게 돼 있네. 입구에, 입구에 있어야 되지 않나? 출구에 이렇게 돼 있네요. 출구에 이렇게 돼 있고, 이제 바로 묘로 들어가, 가보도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로 가면은 이제 묘역이 바로 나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바로 저 위에 보이는 저 바위가 사자바위고, 사자바위 바로 밑에 저기가 묘가 있는 데입니다. 예, 저렇게 사람들이 서가지고, 예? 뭐라고요? 어, 사람들이 서가지고 참배를 해야 되나? 예, 참배, 뭐, 예, 추모를 하고 있죠. 예, 예. 어? 나보다 키가 작네. 어.
아씨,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사람들 오지게 쳐다보네. 안 그래도 더운데 인상 오지게 쓰는데요, 저보고. 아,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아, 여기구나. 아, 느낌 이상한데. 어, 어우, 느낌 이상해. 느낌 이상해요. 어, 실제로 와보니까 느낌 이상해. 어, 좀, 어, 되게, 이건 뭐지? 아, 그, 어, 어, 여긴, 어, 아, 여기가, 아, 어, 이게 바로 그 상위 일 퍼센트 꼭대기. 어, 이 삼각형 꼭대기네요, 여기가. 예. 여기가 바로 위에서 봤을 때 맨 꼭대기 부분입니다, 여기가. 어, 왜 이렇게 별거 자갈밖에 없네. 왜 이렇게 해놨지? 여기가 이제 위에서 봤을 때 꼭대기인데, 어, 아무 의미가 없네요. 예. 그냥 뭐 자갈 돌들은 흐트러 놨네요. 예. 아, 이제 가면은 저렇게 이제, 어, 저 사람들이 모여 있네요. 저기가 묘인 것 같아요. 노무현 대통령님의 묘. 맨 밑바, 밑바닥에 있죠? 예, 여기가 꼭대기고 여기가 꼭대기인데 노무현 대통령 묘는 맨 밑바닥에 있어요. <laughs> 어우씨. 뭐 저건 또 뭐지? 아, 이 밤에 오면 좀 무섭겠다. 밤에 오진 않겠지? 음, 이거 화장실이구나. 아, 저게 부엉이 바위고 저게 사자 바위구나. 어, 어, 옷이 너무 리얼한데 이거? 돼지의 아들? 음, 그래? 음. 어우씨, 리얼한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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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얼해. 어우, 씨. 이제 삼각형 안으로 여기거든요. 일로 들어가면 삼각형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 느낌이 뭐야 이거? 어, 어, 씨. 아, 이게 뭐야 이게? 아니 바닥에 아니 뭐가 다 뭐가 써져 있네. 어? 뭐야 이게? 아, 돈 주고 개인적으로 다 쓴 건가? 사람들 이름이 있네요. 예, 일반인 사람들 이름이 있고 한마디씩 다 했네요. 아, 오씨, 왜 카메라 왜 이리 많지? 오씨, 뭐야 이거? 어, 수원시장? 어, 이건 또 뭐야? 어, 군인공제회 이사장. 어, 그래요. 혹시 가니까 저기가 바로 그 묘인가? 여기가 바로 그, 어, 어, 여기도 다 써져 있네. 오, 쉣. 어, 느낌 희한하네. 느낌이 경건합니다. 일단은 경건하고 까불었다가는 이, 이분들한테 제가 바로 싸자. <laughs> 예, 조용히 있을게요. 일단은. 뭐야 이게?
그냥 돌인데? 아, 이 밑에 계시는 건가? 어.
조금 멈춰 올라와.
예, 예, 예. <clears throat> 어, 이거 희한하네. 묘가 좀 특이하네요. 돌로 돼 있네. 돌로 덮어놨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여기 분위기 까불었다가는 바로 싸다고 날라옵니다. 예. <laughs> 바로 태클 들어오죠. 예. 음, 뭐 말을 걸었던, 걸었던 분이 전 노무현, 노무현 대통령인 줄 알았어요. 졸라 많이 닮아가지고 깜짝 놀랐네. 음, 이렇게 가가지고 다시 내려가야 되나? 아씨, 다시 도, 돌아가야 돼? 다시 돌아가야 되네. 아, 가운데로 안 가고 일로 가나 보네. 일로 가야 돼? 아, 난 가운데로 갈래 그냥. 씨. 이렇게 다시 돌아가면 여기가 이제 바닥이고, 삼각형이 바닥이고, 여기, 여기로 가면은 꼭지점으로 가는 길입니다. 어, 이 바닥이 좀 감동인데요. 바닥이 사람들이 다 개인, 개인 아마 사비로 신청을 해가지고 이렇게 글귀를 남긴 것 같아요. 자기 성함이랑 글귀를 남긴 것 같아요. 개, 개인 사비로. 이 바닥이 좀 감동이네. 음, 사실 이거 보러 온 건 아닌데, 바닥 보러 온 건 아닌데. <laughs> 음, 그 다음에는 제가 산에 올라가서 산 위에서 이, 요, 이곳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저까지 언제 올라가냐, 씨. 일단은 여기까지, 아, 좀 더 가서, 아, 여기가 꼭, 꼭지점. 아, 꼭, 꼭지점이, 여기서는 수반이라고 부르네요. 수반. 음, 그렇지. 수반 맞지. 수장이지. 음, 어떻게 보면 수장이지. 음, 꼭, 꼭, 꼭대기니까 수장이지. 여기가 꼭대기네요. 예. 저한테는 이게 의미가 있, 아, 아, 그게, <laughs> 아, 아, 예. 예. 사실 이게, 이게 어, 의미가 있는 부분인데, 일단 산으로 가겠습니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되게 무시무시한데요? 왜 이런 데서 뛰어내릴 생각을 하셨지? 음, 무시무시한데. 예? 아, 상상이 안 가는데? 와, 어떻게 이런 데서 상상이 안 돼. 아이씨, 내가 죽겠다. 벌써 지칩니다. 근데 되게 풍경이라 해야 되나? 약간 보기는 뭔가 운치는 있어요. 네. 뭔가 아, 좀 더 가야 되겠다. 벌써, 벌써 저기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 저기가 약간 비스듬하게 정면은 아니지만 보이기 시작하네요. 조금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씨, 피가 피인 줄 알았네. 씨. 우리 빨개. 아씨. 음, 장난이고요. 드디어, 드디어 이곳에 왔습니다.
아, 예. 내려 으스스해. 어? 무슨 골짜기도 아니고. 어씨, 뭐야. 아, 사람이 없지? 밑에는 바글바글한데 왜 여기는 사람이 없어. 아이씨, 여기, 여기가 이 부엉이 바위, 바위 대가리인데요. 대가리 부위인데 여기 왔는데 나무로 다 가려가지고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여기 올라와도 아무것도 안 보이네. 너무 무섭다. 어, 뒤에서 누가 안 밀겠지? 어, 나무로 가려져가지고 지금 앞이 다 안 보이는데. 저기 가봐야 되나? 어이씨, 나무 때문에 다 가려가지고 안 보여요. 아, 죽었다. 아씨. 아, 여기구나. 여기가 부엉이, 부엉이 바위 꼭대기네요. 여기서 상상이 안 되는데. 여기서? 음, 아씨. 여기, 여긴가? 안 보이는데? 아! 씨, 뭐야? 아씨. 아, 이거 안 보여요. 다 뭐 가려가지고. 철조망 치고 막 그렇네. 저 앞에 보시면 철조망 쳐져 있고, 뭐야? 어? 이렇게 그렇게 뭐 낭떠러지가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가 낭떠러지구나. 아, 이렇게 막아놨네. 철조망 나무하고 이렇게, 이렇게 막아놨네요. 어, 근데 묘가 안 보여요. 묘가. 더 올라가야 되나? 여기서는 안 보이고 반대, 반대 방향으로 가서 올려다 볼게요. 아, 내려다 볼게요. 갑자기, 갑자기 절이 나오네. 아, 절에 가야겠다. 절에서 보면 보이겠다. 아, 이 모기들이 너무 많다. 이제 여기 오른편에 보시면 보이는데, 뭐야 이거? 이것들이요. 살짝 늘어졌네. 아, 나 진짜. 어허, 도망치지도 않네. 여기서, 아, 아, 여기서 보라고, 보라고 이렇게 자리를 마련한 것 같은데, 안 보여요. 안 보여, 이씨. 나무부터 좀 베, 이씨. 여기 바로 여긴데, 안 보이잖아, 이씨. 아, 이걸로 대체해야 되겠다. 안 보여요, 이렇게. 아, 나. 관리가 안 돼 있네. 어? 여기서 보라고 한 것 같은데, 저기 꼭대기 일 퍼센트밖에 안 보여. 어지, 꼭대기밖에 안 보인다. 아, 이거를 잘 보이게 해놔야지. 어? 여기, 여기를 잘 보이게 해놔야지. 완전 의미 없게 만들어놨네. 아, 그지? 어? 야, 정말 찌하네. 사자바위? 어? 사자바위로 가면 보이려나? 아, 또 올라가야 돼? 아, 여러분, 사자바위는 가지 마세요. 사자바위는 죽을 것 같아요. 사자바위는 가다가 사... 아, 왜 사자바위인 줄 알겠다. 내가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아, 사자바위까지는 가지 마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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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아, 뭐야? 병신데? 봉수대? 어, 봉수대. 아이, 여기서는 보일 것 같은데. 오, 보인다. 오, 보인다. 어, 지금 오른편에, 오, 씨. 오, 오. 어, 여러분, 사자바위 오세요. 와야 되겠다. 힘들어 와야 되겠다. 오, 보인다. 와. 아, 여기 뭔가 이렇게. 여기 사자바위고요. 어, 어, 어. 여기가 진영이에요. 진영이에요. 진영. 진영인데, 저 뭐, 저 뭐라 써져 있네. 낮은 사랑, 겸손한 권력, 사랑합니다. 어, 그래요. 여기 보시면, 어, 저 약간 나뭇가지 때문에 살짝 안 보이는데, 어, 보입니다. 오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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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무가, 씨, 잘라야 되겠는데? 안 보이는데, 나무 때문에. 아, 아, 어, 뭐야. 아우, 씨. 이렇게 확대를 좀 하면, 이렇게 꼭대기가 있고, 꼭대기 보이죠? 꼭대기. 어, 꼭대기 약간 호루스의 눈 같다. 어? 약간 호루스의 눈 같지 않아요, 꼭대기? 이 문양이 약간 호루스의 눈인데? 좀 더 확대해볼까? 아까, 아까 가까이서는 자갈밖에 안 보이던데. 어? 씨, 멀리서 보니까 호루스의 눈이네. 오씨. 아, 역시, 역시. 아.
역시, 역시 그 동네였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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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가까이서 갔을 때는 자갈밖에 안 보였었는데 그 자갈이 다 의미가 있었네. 자갈에 그, 음, 깔아놓은 의도가 이거였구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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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름 끼친다 진짜. 와, 호루스 눈이에요. 예? 아니요, 이제 여러분, 예, 다 순전히 제, 제 개인적인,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예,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뭐 제 채널하고 제 이 여기 노무현, 노무현 대통령님의 이 묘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관련이 없어요. 순전히 제 생각이에요. 예. 아씨, 가까이서도 봐야 되겠다. 가까이서, 가까이 내려와서도 봐야 되겠다. 아, 아, 아. 그래도 주위에 사람이 없어서 다행이다. 주위에 사람이 있었으면 저를 보고 저 미친놈 저거 뭐 하고 있나. 어? 아, 미친 새끼 저 뛰어내리는 거 아니야? 그래서 욕을 해댔겠죠. 아, 아, 내려갈게요. 이제 볼 거 다 봤으니까 내려가겠습니다. 아니야. 비비고 앉아있네. 어. 그만 비비라 좀. 안녕. 음. 뭐야? 씨, 뭐 이상한 소리 나는데? 아씨. 이제 부엉이 뭐야 이게 봉암산, 봉암산을 하산하고 아까 그 호루스의 눈, 호루스의 눈 자갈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착했는데요. 야, 보세요. 자갈을 저는 막 흐트러, 처음에는 흐, 그냥 아무렇게나 흐트러 뿌린 줄 알았는데, 야, 보세요. 의도적으로 이렇게 막, 의도적으로 이렇게 막 그린 것 같지 않나요? 예? 아, 그죠? 예, 검증했습니다. 예, 제가 직접 발로, 발로, 발로 뛰어서, 어, 이게 아무렇, 아무렇게나 이렇게 놔둔 줄 알았는데, 이게 문양이었어요. 예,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반, 수반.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명복을 빌겠습니다.